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신나게 웃고 떠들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계산하려고 하는 순간 누군가가 툭 던진 한마디 때문에 분위기가 싸늘하게 식어버리는 경험. 마치 꿀 발라놓은 아이스크림에 똥파리가 앉은 것 같은 찝찝함. 다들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겁니다.
야, 너 요즘 돈 잘 벌잖아. 오늘 쏘는 거지? 나는 싼 거 먹었으니까 딱 내 것만 낼게.
벌써 계산했어? 내가 내려고 했는데.
별 생각 없이 던진 말일 수도 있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지? 라는 의문과 함께 불쾌감이 스멀스멀 올라오게 됩니다. 심지어는 나 돈 없는 거 알잖아 라며 당연하게 얻어먹으려는 얄미운 친구 때문에 속앓이를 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는 얼굴이 있다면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소하게 여겼던 밥값 계산에는 인간관계의 민낯이 고스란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돈 몇 푼 때문에 소중한 인연을 잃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겠죠. 오늘 영상을 통해 밥값 계산에 숨겨진 심리를 낱낱이 파헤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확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딱 삼 초만 투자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호의를 권리로 착각하는 사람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유형은 바로 당연히 내가 내야지 형입니다. 마치 짠 듯이 이들은 여러분의 경제적인 여유나 사회적 지위를 내세워 밥값을 당연하게 떠넘기려고 합니다. 마치 여러분이 에이티엠 기계라도 되는 것처럼 말이죠. 여기 오십 대 후반의 김민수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아이티 업계에 종사하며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아왔습니다. 덕분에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을 누리고 있었죠. 문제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발생했습니다. 친구들은 김민수 씨의 성공을 축하해 주면서도 은근히 밥값을 그에게 떠넘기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민수야, 넌 워낙 잘 나가니까 이런 건 좀 쿨하게 써야지. 야, 우리가 언제 내 덕 봤냐?
오늘 제대로 갚아라.
처음에는 친구들의 농담에 웃어넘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김민수 씨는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이 마치 그의 돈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김민수 씨가 바쁜 일 때문에 모임에 참석하지 못하면
돈 벌더니 이제 친구도 잊었냐?
라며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김민수 씨는 친구들과의 관계에 환멸을 느끼고 점점 모임을 피하게 되었습니다. 돈 때문에 소중한 친구들을 잃게 된 것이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심리학자들은 이를 인지적 편향의 일종으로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얻는 이익은 과대평가하고 손실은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당연히 내가 내야지 라고 말하는 사람은 자신이 얻는 이익 밥값은 크게 생각하고 여러분이 느끼는 부담은 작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단호하게 선을 그으세요. 나도 요즘 힘들다. 다음에는 돌아가면서 내자. 와 같이 자신의 상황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명확하게 선을 긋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머를 활용하세요. 내가 돈이 아무리 많아도 자선사업가는 아니야. 와 같이 가볍게 웃어넘기면서도 자신의 의사를 분명히 전달할 수 있습니다. 더치페이를 제안하세요. 우리 깔끔하게 더치페이로 계산하자. 그래야 서로 부담 없잖아. 와 같이 합리적인 방법을 제시하여 불필요한 논쟁을 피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나는 싼 거 먹었으니까 딱 내 것만 낼게 형입니다. 이들은 마치 회계감사관처럼 밥값을 칼같이 계산하며 단 백 원이라도 손해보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언뜻 보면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나치게 계산적인 태도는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삼십 대 초반의 박선영 씨는 얼마 전 직장 동료들과 함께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메뉴는 파스타였는데 동료 중 한 명이 가장 저렴한 토마토 파스타를 주문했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 계산서를 본 그 동료는 나는 제일 싼 거 먹었으니까 딱 내 것만 낼게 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동료들은 어이가 없었지만 애써 웃으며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이후 그 동료는 짠순이라는 낙인이 찍혔고 함께 식사하는 것을 꺼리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경제학자들은 이를 합리적 선택 이론으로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효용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행동한다는 것이죠. 즉, 나는 싼 거 먹었으니까 라고 말하는 사람은 자신의 경제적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합리적인 선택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관계는 단순히 경제적인 이해관계로만 설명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약간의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긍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하고 관계를 돈독하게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쿨하게 넘어가세요. 그래, 그럼 너는 다음에 밥 한 번 쏴와 같이 유쾌하게 받아넘기면서 좁쌀처럼 구는 상대방을 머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계산하세요. 그냥 인당 얼마씩 내자. 그래야 계산하기도 편하고 서로 기분도 안 상하잖아. 와 같이 단순한 계산 방법을 제안하여 불필요한 논쟁을 피할 수 있습니다. 손절하세요. 지나치게 계산적인 태도를 반복하는 사람과는 굳이 깊은 관계를 맺을 필요가 없습니다. 정신 건강을 위해 손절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형은 아, 벌써 계산했어. 내가 내려고 했는데 형입니다. 이들은 항상 계산이 끝난 후에야 뒷북을 치며 마치 자신이 밥값을 낼 의향이 있었던 것처럼 행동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단 한 번도 계산한 적이 없죠. 정말 얄미운 유형입니다. 사십 대 초반의 최성훈 씨는 회사 후배와 자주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후배는 항상 최성훈 씨가 계산을 마치고 나서야 아, 선배님, 벌써 계산하셨어요? 제가 내려고 했는데 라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후배의 말에 고마움을 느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최성훈 씨는 묘한 불쾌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후배가 정말로 밥값을 낼 의향이 있었다면 미리 지갑을 꺼내거나 계산대에 함께 갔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후배는 항상 타이밍을 놓쳤고 결국 단 한 번도 계산한 적이 없었습니다. 최성훈 씨는 후배의 행동을 영혼 없는 립 서비스라고 생각하며 점점 그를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사회심리학자들은 이를 자기 제시 전략의 일종으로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으로 보이기를 원하며 이를 위해 다양한 전략을 사용합니다. 아, 벌써 계산했어.
라고 말하는 사람은 밥값을 내지 않으면서도 겉으로는 호의적인 태도를 보여줌으로써 좋은 이미지를 유지하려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다음 기회를 주세요. 그래. 그럼 다음에는 내가 쏘는 걸로 하자. 와 같이 상대방에게 실제로 밥값을 낼 기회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리 계산하세요. 계산하기 전에 오늘 누가 계산할래? 라고 물어보거나 이번에는 내가 낼게. 다음에는 자네가 내게나. 와 같이 미리 계산 순서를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색하세요. 상대방이 계속해서 뒷북을 친다면 자네는 항상 말만 그렇게 하는 것 같네. 와 같이 단호하게 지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 유형은 나 돈 없는 거 알잖아 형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경제적인 어려움을 끊임없이 강조하며 주변 사람들의 동정심을 유발하여 밥값을 면제받으려고 합니다. 마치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죠. 이십 대 후반의 이지혜 씨는 대학 동기들과 정기적으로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동기 중 한 명이 항상 나 요즘 알바도 잘리고 생활비도 부족해서 너무 힘들어 라며 자신의 경제적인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이 이지혜 씨의 사정을 딱하게 여겨 밥값을 대신 내주거나 돈을 빌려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지혜 씨의 행동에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에스엔에스에 비싼 화장품이나 옷을 자랑하는 사진을 올리거나 남자친구와 데이트하는 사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친구들은 이지혜 씨가 정말로 돈이 없는 것인지 아니면 단지 밥값을 아끼려고 거짓말을 하는 것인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결국 친구들은 이지혜 씨에게 실망감을 느끼고 점점 그녀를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동정심을 이용하여 밥값을 면제받으려던 이지혜 씨는 소중한 친구들을 잃게 된 것입니다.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심리학자들은 이를 피해자 코스프레라고 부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피해자라고 주장함으로써 주변 사람들의 동정심을 유발하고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합니다. 나 돈 없는 거 알잖아 라고 말하는 사람은 자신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피해자라고 주장함으로써 밥값을 면제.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하세요. 상대방의 어려움을 무시하지는 않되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세요.
단순히 돈을 빌려주는 것보다 일자리를 소개해 주거나 생활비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상대방이 계속해서 동정심을 유발하며 밥값을 면제받으려고 한다면 나도 요즘 힘들다. 다음에는 각자 내자. 와 같이 단호하게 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유형은 나는 원래 돈 계산에 약해 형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계산 능력이 부족하다는 핑계를 대며 밥값 계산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려고 합니다. 마치 자신이 수학을 못하는 초등학생이라도 되는 것처럼 행동하죠. 오십 대 초반의 정현우 씨는 직장 동료들과 함께 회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동료 중 한 명이 나는 원래 숫자에 약해서 돈 계산을 잘 못해. 누가 좀 도와줘. 라며 밥값 계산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겼습니다. 처음에는 정현우 씨가 동료를 도와 밥값을 계산해 줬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짜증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동료는 매번 회식 때마다 나는 돈 계산에 약하다 라며 밥값 계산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겼습니다. 심지어는 거스름돈을 챙기는 것조차 귀찮아하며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기도 했습니다. 정현우 씨는 동료의 행동을 무임승차라고 생각하며 그와 함께 회식하는 것을 꺼리게 되었습니다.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사회심리학자들은 이를 책임 분산 효과라고 부릅니다. 사람들은 집단 속에서 책임을 분산시키려는 경향이 있으며 특히 자신이 잘 못하는 일에 대해서는 더욱 책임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나는 돈 계산에 약해 라고 말하는 사람은 밥값 계산에 대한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계산기를 사용하세요. 계산기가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함께 계산해 봅시다. 와 같이 계산기를 사용하여 함께 밥값을 계산하는 방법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역할을 분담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계산할 테니 다음에는 자네가 계산해 주세요. 와 같이 역할을 분담하여 밥값 계산에 대한 책임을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정색하세요. 상대방이 계속해서 돈 계산을 회피한다면 돈 계산에 약하다는 핑계로 매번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와 같이 단호하게 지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밥값 계산에 숨겨진 인간 심리 다섯 가지 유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오늘 소개해드린 유형과 비슷한 사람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기억하세요. 밥값 몇 푼 때문에 소중한 인연을 잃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밥값을 계산한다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만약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정보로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지혜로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